요즘은 사실 자기의 뭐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만 굉장히 노력을 하는데,
내가 너희들한테 주고 싶은 말은
사람에 대한 이해,
다른 사람들에 대한 관심,
남의 입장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야. 커뮤니케이션 미디어 학부는
굉장히 다양한 관심사를 가진 학생들이 모여 있어요.
영상을 만들다 보면 인문학이나 영상 미학 같은
새로운 분야에 대한 호기심도 생겨요.
아무래도 여대에 다니다 보니까 여성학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더라고요.
네가 관심 있는 분야, 그것뿐만 아니라 내가 관심을 두지 않았었던 분야에 대해서까지
관심을 가지고
아, 커미부에 와서 그 문제를 함께 토론하고
어떤 일을 우리가 함으로써 이 사회를 더 나은 사회로 만들 수 있을까.
많은 사안들을 관심을 갖고 들여다보고 관찰하고
그런 과정 속에서 너희들이 원하는 일거리를 찾아나가는 거, 그게 아마 대학이 줄 수 있는 일거리를 찾아나가는 그런 방법론 등에 대한 학습이 되지 않을까 싶다.
열심히 이렇게 수업을 듣는 그 눈빛이 막 초롱초롱하고 뭔가 이 배움을 갈망하는 듯한
좋은 의미의 지독하다.
솔직히 좀 빡세죠. 다들 열심히 하니까.
아, 하기 싫어. 아, 공부 왜 해. 공부는 바보야. 공부 안 할 거야. 공부 안 할래.
자기가 무슨 일을 하고 싶은지를 찾아나가고자 하는 그 열정.
새로운 환경에 놓일지라도 도전하는 정신.
당당하다. 긍정적이다. 진취적이다.
창조적이다? 창조 커미!
색으로 표현하자면 맑은 노란색과 하늘색,
발랄함? 좀 더 멋있는 말을 써야 되나? 근데 난 딱 떠오르는 게 그건데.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만큼 좋은 선택이 없는 것 같아요.
커뮤니케이션 미디어 분야는 상당히 즐겁고 재미있는 전공 분야라고 저는 생각되는데요.
아, 정말로 이렇게 다양한 실습 과목이 있는데,
저는 기사 작성 기초 수업에서 경찰서에서 취재하던 게 가장 기억에 남아요.
저는 필름 카메라 수업을 들었었는데 교수님하고 친구들하고 같이 사진 찍으러 갔던 게 제일 기억에 남아요.
컨텐츠를 기획하고 컨텐츠를 만들어내고
적극적이고 활동적인 학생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평가되는 곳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그 어느 대학보다 우리 동아리들이 아주 활발하게 잘 이루어지는 것을 알고 있고요.
그래서 학생들의 그 성장이 다른 어느 전공을 하는 학생들보다 굉장히 빠르다고 보고,
어떤 막 에너지, 막 끊임없는 에너지 이런 거, 그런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처음에는 신문방송학과였다가 언홍영 커뮤니케이션으로 바뀐 거잖아요.
제 과를 말하면 항상 듣는 말이 피디 되려고?
기자, 아나운서 이거예요. 그런데 저도 그렇고 다른 친구들도 더 다양한 꿈을 많이 갖고 있거든요.
그게 꼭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그런 틀에 들어가서 할 필요는 없어.
학과 자체도 굉장히 진취적으로 어떤 그 기술과 그 미디어 환경의 변화에 발맞춰서
과감하게 그 벽을 허물고.
저희 학부에는 저널리즘 트랙, 전략 커뮤니케이션 트랙, 디지털 영상 미디어 트랙, 미디어 경영 법제 트랙, 그리고 자기 설계 트랙이 있습니다.
커미부는 인간 어떤 본연의 어떤 가치에 대해서 고민하는 학문이기 때문에
새내기 때 영상 프로그램 같은 거 하나도 몰랐어요.
사실 광고 홍보 배우러 온 건데 그거 하려면 뭔가 크리에이티브한 그런 게 있어야 하는데 잠시만요.
아, 나는 창의성이 부족한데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너희들이 추구해야 될 것은 내가 이 사회에서 나도 성장하고 사회를 성장시킬 수 있는 그런 일거리를 찾는 거거든.
많이 생각하고
사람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관심을 가지고 항상 묻고
스스로 깨닫게 되고 그게 너만의 길이 될 거야.
커뮤니케이션 미디어 학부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